15년 전 어머니를 잃어버렸던 주인공 아만다 리플리.
Ripley?
그런 아만다에게 새뮤얼스라는 안드로이드가 어머니의 흔적을 찾은 것 같다는 소식을 들고 찾아옵니다.
I'm Samuels. I work for the company. It's about your mother. We think we may have found her, Amanda. Cleared to offer you a place on the Torrance if you want to come along.
함께 흔적을 찾으러 갈 것을 제안하는 새뮤얼스.
Maybe there'll be some closure for you.
아만다는 어머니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며 고심 끝에 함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토런스호에 탑승하게 된 아만다는 새뮤얼스,
Ah, Ripley.
변호사인 테일러, 그리고 선장인 베를렌과 인사를 나눕니다.
Taylor, good morning.
Hope you all had a restful journey.
어느새 어머니의 흔적을 보관 중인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에 접근하여 통신을 시도하지만 잡음이 섞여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하는 상황에 처합니다. 이에 이상함을 느껴 직접 정거장으로 들어가려 하는 아만다 일행. 바로 그 순간 새빨간 화염이 그들의 눈앞을 가리며 거대한 폭발이 일어납니다. 폭발에 휘말려 일행들과 떨어진 채 홀로 정거장에 도착한 아만다. 정거장 내부는 멀쩡히 남아있는 것이 없는 그야말로 혼돈의 도가니인 상태. 아만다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진정시키며 혹시나 있을지 모를 생존자들을 찾기 위해 열심히 탐색을 해나갑니다. 바로 그때 정체를 알 수 없는 생물이 아만다의 앞을 빠르게 지나쳐 갑니다. 아만다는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며 그 생물을 따라가 보는데 그 앞엔 수많은 정거장 사람들의 시체들이 널려 있었죠. 서둘러 앞으로 나아가려는 그때 뒤에서 한 남성이 총을 겨눕니다.
Stay still.
Okay. What's your name?
Axel.
남자의 이름은 엑슬.
I was boarding with two colleagues.
아만다는 자신에게 향해 있는 총구를 치우기 위해 함께 함선을 타고 탈출하자는 제안을 합니다.
EVA A place on the ship.
그렇게 둘은 함께 행동하게 되고 이동하던 도중 엑슬은 누군가 생존자들을 한 명씩 잡아가고 있고 그 정체는 사람이 아닌 괴물이라는 말을 합니다. 아만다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한 귀로 흘리고 함선에 연락을 취할 수 있는 구역으로 이동하기 위해 전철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하지만 이 정거장은 이미 생존자들끼리 그룹을 지어 서로를 향해 총을 겨누고 물품들을 약탈하는 지옥 그 자체인 상황입니다. 길을 가로막는 약탈자들을 해치우고 전철에 거의 다 도착한 순간 엑슬은 알 수 없는 존재의 공격으로 인해 가슴이 꿰뚫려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홀로 전철을 타고 로렌츠 시스텍 첨탑에 도착한 아만다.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조심스럽게 이동하였지만 또 다른 약탈자들과 마주치게 되고
Stay back! Shit!
자신을 보고 도망간 사람이 흘린 접속 튜너를 줍게 됩니다.
An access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이 기계를 고쳐야 하는 상황. 아만다는 수리를 위한 부품을 찾던 도중 자신이 이곳에 왔던 이유인 어머니의 흔적이 담긴 항해 기록기를 발견합니다.
Oh God. The flight recorder. What? What?
하지만 기계에는 어떠한 기록도 남아있지 않았는데요. 그는 절망했지만 기적적으로 접속 튜너를 고칠 부품을 발견하게 됩니다. 접속 튜너를 사용해 문을 열고 보안 장치를 해제하는데 그 순간 끔찍한 모습의 괴물이 환풍구 속에서 나타납니다. 엑슬이 말했던 괴물은 바로 날카로운 손톱과 긴 꼬리를 가진 에일리언이었습니다. 공포에 젖은 그가 밖으로 나와보자 이곳에 있던 약탈자들은 이미 에일리언의 먹잇감이 됐고 에일리언에게 들킨다면 같은 꼴이 될 위험천만한 상황. 아만다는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겨 식슨 통신시설로 이동합니다. 그렇게 통신시설에 도착한 아만다는 무엇인가 이상한 점을 눈치챕니다. 식슨이라는 기업의 안드로이드들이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는 믿을 수 없는 상황. 아만다는 안드로이드들의 추격에서 간신히 벗어나 새뮤얼스와 통신 연결을 성공하여 서로의 정보를 교환하게 되는데요.
Taylor, it's Ripley. We were getting worried. We thought.
I made it! Where are you?
We're at a transit station now. It's right by medical.
I'll come to you. Keep your eyes open.
I'll send a transit car to you.
통신을 마치자 경고음이 울려 퍼지고 이것을 들은 안드로이드들이 떼거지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는 죽을 각오로 안드로이드들을 무찌르며 무사히 합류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만다는 테일러의 상태가 심각해 보여 의료시설에서 약품을 구해오기로 합니다.
How is she?
Medical.
시설 내부로 들어온 아만다는 이곳에 남아있던 의사와 만나게 됩니다.
I need to find a doctor. My friend needs help.
약품이 있다는 병원 조제실에 가기 위해 비밀번호를 알아오라고 하는 의사. 가까스로 비밀번호를 찾은 아만다가 서둘러 의사에게 돌아가려 하는 그 순간 흉측한 에일리언이 먹잇감을 찾으러 나타납니다. 눈을 번뜩이며 돌아다니는 에일리언을 피해 간신히 병원 조제실에 도착합니다. 그녀는 혹여 숨소리가 들릴까 입을 틀어막으며 가까스로 의약품을 구하는 데 성공합니다.
Samuels, I've got the meds.
동료들과 합류하기 위해 탈출을 시도하는 아만다. 바로 그 순간 천장에서 에일리언이 튀어나왔고 아만다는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누군가 설치해둔 폭탄 덕분에 가까스로 목숨을 건집니다. 그렇게 조제실에서 탈출한 아만다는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는 전철역으로 향합니다. 전철역에 도착한 아만다. 그곳에서 세면스는 우주정거장의 보안관인 웨이츠 그리고 부보안관 리카르도와 대치
Identify yourself.
Medical's a no-go.
중이었습니다. 아만다는 웨이츠와 대화를 나누는데요.
You can't take her there.
We have a basic life support unit back at HQ.
Then let's go.
그렇게 그녀는 웨이츠가 이끄는 생존자 무리와
How's Taylor?
Stable. She'll be walking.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어머니의 흔적이 담겨있었던 항해 기록기를 회수한 멀로우와 조우하게 되는데요.
My name's Ripley. I'm with the company.
아만다는 그에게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듣게 됩니다.
Ship, Ripley. Just the recorder.
멀로우 일행은 조난 신호기의 신호를 받아 어떤 혹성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대한 함선을 발견하게 되고 함선의 지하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지하에 있던 것은 수많은 에일리언의 알이었죠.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모른 채 알에 다가서는 멀로우의 아내. 그렇게 그녀는 에일리언의 알에서 나온 무언가에게 당하게 되고 그 상태로 우주정거장에 들어오게 되어 이 지옥 같은 상황을 만들게 된 것이었습니다.
Everything. Where's your ship? If we can break the comms lockdown,
웨이츠가 에일리언을 없앨 방법이 있다고 말하자 그것에 동참하겠다는 아만다.
let's hope this thing works.
아만다는 에일리언을 가두기 위해 첨탑으로 향합니다. 첨탑의 시설들을 봉쇄하여 에일리언이 빠져나갈 구멍을 막았고
Supply storage lockdown.
고생 끝에 그녀는 에일리언을 가두는 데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시스템의 오류가 일어나 아만다가 빠져나올 출구마저 닫혀버리고 말하는데요. 에일리언과 같은 공간에 갇힌 아만다는 숨막히는 숨바꼭질 끝에 다시 출구가 열릴 때까지 간신히 버텼지만 애써 가둬둔 에일리언마저 빠져나가고 맙니다. 계속해서 그녀를 쫓아오는 에일리언. 아만다는 온갖 고생 끝에 다시 한번 에일리언을 연구실로 유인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서둘러 연구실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 순간 이 빌어먹을 웨이츠는 온갖 개고생을 한 아만다를 에일리언과 함께 우주로 파출시켜버립니다.
Don't fucking do this to me!
아만다는 웨이츠에게 쌍욕을 퍼부으며 비상탈출 airlock을 가동시킵니다. 그녀는 에일리언을 피해 숨죽이며 환풍구에 숨은 후 간신히 airlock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대로 가다간 그대로 우주미아가 돼버릴 절체절명의 순간, 아만다는 젖먹던 힘까지 짜내어 우주복을 착용하고 탈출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사경을 넘어 가까스로 정거장으로 돌아온 아만다. 그러자 웨이츠에게 다시 무전이 왔고
Ripley, is that you? There's that, and there's the fact that you're a heartless bastard.
아만다는 그에게 보안청으로 돌아가서 보자고 엄포를 합니다.
I'm heading back to the Bureau. We can discuss your methods there. Ripley out.
그렇게 돌아온 보안청. 하지만 보안청은 난리가 난 상태였습니다.
Rip. Rip, they're all dead.
전보다 더 난폭해진 안드로이드들이 습격하여 테일러와 멀로우는 행방불명되고 리카르도를 제외한 나머지 모두가 죽어버린 절망적인 상황.
But I think Samuels knows. I need you to do this. Can you man the station and keep me covered?
아만다는 절망에 빠진 리카르도를 다시 일어나게 만들고
Ricardo!
Yeah, sure. Of course.
안드로이드 생산시설에 갔던 세뮤얼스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그렇게 세뮤얼스를 찾으러 가는 도중 수많은 안드로이드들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아만다는 EMP 지뢰를 이용해 가까스로 안드로이드들을 물리치고 세뮤얼스와 재회합니다.
Connect with
세뮤얼스는 식슨 안드로이드들을 통제하는 슈퍼컴퓨터인 아폴로에 접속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이용해 재포맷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폴로에 접속하여 봉쇄 중지를 요청하는데
Apollo, infection has been purged. The creature is no longer on board. The station is safe. Request that all hazard containment operations are suspended.
아폴로는 그것을 거부하며 오히려 세뮤얼스를 정지시키려 합니다.
Ripley, Apollo's rejecting me. We might be in trouble. 3
Samuels?
이를 본 아만다는 아폴로를 막기 위해 시스템을 중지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아만다의 필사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세뮤얼스는 기능이 정지하고 말지만 마지막으로 아폴로에게 향하는 길을 열어줍니다.
To have closure.
아만다는 미어지는 가슴을 붙잡고 아폴로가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도중에 리카르도에게서 인터뷰 테이프를 발견했다는 무전을 받게 됩니다.
Play it, Ricardo.
You're Marlowe, right? Yeah. I'm Taylor.
Exec Weyland Yutani.
Oh, the big guns now, huh? Not some girl with abandonment issues?
그것은 테일러와 멀로우의 비밀스러운 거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Leave Ripley. She's just looking for I'm looking after Weyland Yutani.
그 내용은 충격적이게도 테일러가 멀로우를 꺼내주는 대가로 그가 발견했었던 혹성과 에일리언의 기원에 관한 자료를 거래한다는 내용이었죠.
And I'm looking to get out of this fucking
아만다는 배신감으로 끓어오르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아폴로의 코어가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If I power this it should give me access to Apollo.
안드로이드들의 끈질긴 추격에서 벗어나며 힘겹게 아폴로 코어로 향하던 아만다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아냅니다. 식슨이 이 우주정거장을 누군가에게 판매하였고 아폴로의 운영 권한 역시도 그들에게 넘어갔다는 사실이었죠. 그리고 마침내 아폴로 코어에 도달한 아만다. 아만다는 이 지긋지긋한 안드로이드들의 철수 명령을 입력하지만 아폴로 코어는 WY 특별지령 939로 인해 불가능하다고 대답합니다.
What the hell?
WY는 바로 아만다 일행이 속해 있는 기업 웨이랜드 유타니였죠. 그들은 아만다 일행이 떠나고 이틀 뒤 이 우주정거장을 구매하였고 여태껏 그녀를 공격하던 안드로이드들은 식슨이 아니라 웨이랜드 유타니의 명령으로 공격하던 것이었습니다.
2 days after we left? You're kidding me.
또한 특별지령 939는 정거장에 있던 에일리언의 보존이 목적이었고 아만다 일행이 에일리언을 정거장 밖으로 사출시켜버리자 인간 생존자들이 목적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해 안드로이드들이 더욱 난폭해져 인간들을 적극적으로 공격했던 것이었습니다.
Sons of bitches. It isn't on the damn station. What?
아만다는 이제 에일리언은 이곳에 없다며 특별 지령을 보류하려고 요청하지만 원자로 내부 전기검사가 통과되지 않았다는 이해할 수 없는 이유로 거부당합니다. 이에 아만다는 얼얼한 뒤통수를 부여잡으며 원자로로 내려갑니다. 계속해서 길을 가로막는 안드로이드들을 박살내며 원자로 지하로 내려간 아만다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합니다.
God, no.
바로 에일리언의 둥지가 되어버린 원자로 지하의 모습이었죠. 에일리언은 사람들을 납치해 이곳으로 끌고 와 둥지로 만들어버린 것이었습니다.
Ricardo, they're all here.
그녀는 이 믿기지 않는 광경에 정신을 잃어버릴 뻔했지만 곧바로 마음을 다잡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Everyone that's visible. Everyone. They're trapped in some kind of... Power to the platform from
둥지 내부를 불태워가며 탈출에 성공한 아만다. 그리고 뭔가 결심을 한 듯 리카르도에게 무전을 합니다.
Ricardo, I can destroy the nest.
그 내용은 모든 원자로 코어를 과부하시켜 둥지가 되어버린 원자로 지하를 깔끔하게 정화시킨다는 계획이었죠.
I can power up all the cores, overload them.
사사건건 방해하는 안드로이드들을 해치우며 계획대로 에일리언의 둥지를 박살내버립니다.
하지만 에일리언들도 위협을 느꼈는지 둥지 밖으로 탈출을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이를 자책하는 아만다에게 리카르도는 일단 보안청으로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There's still some on the station.
I'm sorry, Ricardo.
Just get back to the Marshal Bureau, Rip. Please.
그렇게 보안청으로 돌아가던 도중 다시 그의 다급한 무전이 들려옵니다.
I need you to get to medical, now.
그 내용은 원자로를 폭주시킨 여파로 시스템이 재설정돼 외부와 통신할 기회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I think this is our big chance. Just go, now!
이에 아만다는 서둘러 과학의료타워로 향합니다. 그렇게 의료타워에 도착한 아만다.
Did you manage to get to comms?
하지만 이미 때는 놓쳐버렸고 통신은 다시 막힌 후였습니다. 이에 리카르도는 플랜 B로 통신이 가능해졌을 때 멀로우가 부른 그의 함선을 이용하자는 계획을 말합니다.
Why'd you send me here?
아만다는 여전히 자신을 노리는 에일리언의 눈을 피해 멀로우의 함선에 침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Ricardo, can you hear me?
함선에 들어선 아만다는 멀로우를 찾아다니다가 어머니가 자신에게 남긴 마지막 메시지를 찾게 됩니다.
This is for my daughter.
그 내용은 그녀의 어머니 또한 에일리언과 조우했었으며 이들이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는 것을 막기 위해 그녀가 타고 있던 배를 폭파시켰다는 내용이었습니다.
I'm Amanda. I'm recording this for you, sweetheart.
어머니의 마지막 메시지를 듣고 믿을 수 없다는 듯 실의에 잠겨있던 아만다의 앞에 멀로우와 테일러가 나타납니다. 에일리언에게 자신의 아내를 잃어 복수심에 불타는 멀로우는 핵융합 원자로를 과부하시켜 모든 것을 지워버리려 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테일러는 멀로우의 뒤통수를 후려쳐 기절시키고 아만다와 함께 힘을 합쳐 과부하를 멈춰보기로 합니다. 간신히 과부하를 멈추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기절해 있던 멀로우가 어느샌가 강제로 과부하를 일으킵니다.
Marlowe forced an overload. The ship's gonna tear itself apart!
과부하를 일으킨 핵융합로로 인해서 함선은 폭발하게 되고 테일러는 이에 휘말려 사망하고 맙니다. 아만다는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는 일념하에 이 세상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갑니다. 무너지는 함선에 휘말려 죽을 위기를 벗어나 그녀를 집어삼킬 기세로 쫓아오는 화마를 피해 간신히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렇게 다시 정거장으로 돌아오니 정거장 또한 폭발에 휘말려 추락하고 있었습니다. 정거장에 올 때 탑승했던 토런스호와는 여전히 통신이 먹통인 절망적인 상황. 바로 그때 토런스호에서 보낸 메시지가 수신됩니다.
Hello, Sevastopol. Can you respond? We just saw a ship blow on your starboard side.
다시 리카르도와 재회한 아만다는 그에게서 토런스호의 좌표를 알아낸 후 수동으로 송신기 안테나를 조종한다면 통신을 할 수 있을 것이란 말을 듣습니다. 그렇게 아만다는 길을 가로막는 방해꾼들을 해치우며 좌표를 알아내고
Thank God. Ricardo, I found them.
안테나를 조종해 베를렌과 통신에 성공합니다.
Ripley on the station. Are you reading me, Verlaine?
Ripley, what the hell is going on over there?
Bad things, Torrens. There's an alien organism here. It's deadly. We need urgent extraction.
You'll need to extend the tow platform clamp station side.
Just get into position.
통신을 마친 아만다. 토런스호를 도킹시킬 방법을 찾아 나섭니다. 통신에 성공했다는 기쁜 소식을 리카르도에게 전해주는 아만다.
Ricardo, get ready to move. We're leaving.
Ricardo? Ricardo, do you copy? Ricardo, come in.
그러던 도중 갑작스럽게 통신이 두절되고 맙니다. 이에 아만다는 빠르게 돌아가지만 그는 이미 에일리언에게 당한 후였습니다.
Ricardo. Oh no.
이젠 그녀밖에 남지 않은 절체절명의 상황. 하지만 아만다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탈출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마침내 견인 플랫폼에 도착하자 토런스호와 통신이 가능해졌습니다. 플랫폼 내부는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은 위험천만한 상황. 아만다는 베를렌과 통신을 유지하며 탈출하는 데에 온 힘을 쏟습니다. 드디어 탈출을 위해 우주복으로 갈아입는 아만다. 그간 했던 고생에 벅차오르는지 눈물을 흘립니다. 하지만 그것은 눈물이 아니라 에일리언의 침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만다는 에일리언에게 붙잡혀 어디론가 끌려가고 맙니다. 아만다는 간신히 눈을 떠 주위를 둘러보는데 주위엔 에일리언의 알이 사방에 널려 있습니다. 지옥 같다는 말로는 부족한 이곳에서 죽을 위기를 수없이 넘기며 다시 견인 플랫폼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Verlaine! Verlaine, are you there? Please tell me!
베를렌의 통신에 따르면 토렌스호는 충격 때문에 승강기가 비틀어져 정거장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상황. 아만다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시 한번 우주복을 입습니다. 목표를 향해 천천히 걸어나가는 아만다. 몸을 고정하고 폭파 장치만 가동시키면 모든 게 끝나는 상황. 그러나 수많은 에일리언이 그녀를 에워쌉니다. 다급하게 버튼을 누르자 세바스토폴 정거장은 추락하여 산산조각이나 우주의 먼지가 됩니다.
모든 상황이 끝나 토런스호로 돌아온 아만다. 살아남았다는 기쁨을 나누기 위해 베를렌을 만나러 함교로 향합니다. 그러나 너무 조용한 토런스호 내부, 아만다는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며 함교의 문을 열어보는데 문을 열자 에일리언이 나타납니다. 죽을 위기에 처한 아만다. 그녀는 죽기 직전에 비상 사출 버튼을 눌러 에일리언과 함께 함선의 외부로 떨어져 나갑니다. 그렇게 우주 공간을 떠돌게 된 아만다. 그 순간 아만다의 머리 위로 어떠한 빛이 비치고 이렇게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